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은 혼자 밥을 먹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BGM이 나오네요. <laughs> 여러분 립밤, 립스틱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요. 그래가지고 제 파우치에 화장품 나머지는 다 있는데 립이 없어요. 그래서 병자로 하루 종일 있어야 합니다. 괜찮아요. 필요하면 사면 되고. 일단은 저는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밥을 다 먹었습니다. 원래 혼자 먹을 줄 알았는데 할머니가 같이 <laughs> 먹어줬어요. 그래가지고 밥을 같이 먹고 저는 지금 알바를 갑니다. <laughs> 제가 그때 미국 가면서 알바를 그만뒀었거든요. 근데 제가 일했던 카페에서 사장님한테 혹시 이틀 정도만 오픈해줄 수 있겠냐고 연락이 왔어요. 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 오래 알바를 할 마음이 원래 없었어서 알바를 안 구했던 거거든요. 이제 구하더라도 오래 못하니까 사실 뽑는 입장에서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안 구하고 있었는데 사장님한테 먼저 연락이 와가지고 한 몇 달 안 되지만 알바를 하러 갑니다. 이제 다시. 그래서 원래 평일 알바인데 제가 그 카페가 이름이 바뀌었어요. 제가 일했던 카페가 사장님이 같은데 다른 카페로 바뀌어가지고 레시피나 이런 거가 조금씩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을 받으러 지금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청년부 예배도 못 드리고 <laughs> 지금 가고 있어요. 도착했어요. 다녀올게요. 저는 알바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이렇게 안 한지 그래도 반년은 된 것 같은데 익숙하더라고요. 그래서 몸에 이렇게 익어 있어가지고 일도 어색하지 않게 잘 하고 왔어요. 그리고 확실히 카페에서 일하는 거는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엄마 아빠가 칼국수 드시고 싶다 그래서 칼국수를 포장하고 저는 순댓국이 땡겨가지고 순댓국을 포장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배달원을 해가지고 지금 집에 왔어요. 굉장히 다양한 한상. 닭칼국수, 들깨수제비. 저의 순댓국은 아직 데우고 있어요. 순댓국 다대기를 저는 다 넣겠습니다.
다 넣어야 돼.
맞아. 들깨가루도 다 넣겠습니다.
다대기 다 넣어야 돼.
이렇게 빨갛게. 맛있어. 여기도 맛있다. 여긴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 저는 밥 다 먹었습니다. 얘는 아버지가 단양 다녀오셨는데 아로니아가 들어간 엿이래요. <laughs> 색깔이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런 색이에요. 얘를 한번 먹어보려고요.
뭐야. 이거 칸을 한 칸 다 먹어야 돼? 그러면?
그냥 그거를 여기다 톡 쳐가지고 부러뜨려 먹더라.
안 부러져. 맛은 그냥 여시네요. 수협이 식회를 보면서 저는 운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씻고 왔습니다. 편집을 조금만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금 편집을 했고요. 내일쯤이면 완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도 좀 이제 제 일상과 약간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미 여행을 갔다 왔을 것 같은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면 이번 주에 일본 여행을 갑니다. 트루 언니가 러쉬 행사가 있어요, 일본에서. 그래가지고 그거 쫓아가지고 언니 일정 끝나면 저랑 실버라인 오빠랑 가가지고 여행을 조금 하다가 같이 돌아오려고 하는데, 그래서 내일은 짐 좀 싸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왜 더 졸린가 했더니 알바를 조금 했다고 <laughs> 졸린 것 같아요. 그래도 또 했던 데라서 그런지 되게 금방 익숙해지고 되게 재밌었어요. 같이 일했던 언니랑 또 같이 일해서 좋았고, 그렇습니다. 네, 어찌됐건 저는 이제 정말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시금치 주스를 먹고 있습니다. 오늘 시금치를 좀 많이 넣었더니 시금치 냄새가 약간 나요. 원래 시금치 향이 잘 안 나는데. 저는 이거 먹으면서 컴퓨터 좀 조금 하고 오후에는 잠시 홈플러스를 가려고 합니다. 이것저것 구경도 좀 하고 살 것도 있고 해가지고 얼른 이거 먹고 씻고 홈플러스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씻고 나가보려고 <laughs> 합니다. 귀찮아. 오늘 날이 진짜 흐려요. 그래가지고 더 귀찮아요, 움직이기가. 저는 나왔습니다. 지금 비가 벌써 오고 있네요. 그래가지고 흐린 거였어요. 홈플러스 도착했어요. 이제 가가지고 아빠가 필요하신 것도 좀 사고 제 것도 좀 사고 경량 조끼나 경량 패딩을 사러 왔어요. 괜찮나요? 저는 다이소에 아빠가 부탁하신 여행용 파우치를 보러 왔습니다. 다 사고 집에 가고 있어요. 생각보다 비가 꽤 오네요.
제가 산 거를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 요거 샀어요, 저. 아까 제가 입었던 거는 후드 이렇게 모자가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모자 없는 거고, 울트라 라이트 다운 재킷 얘도 59,900원에 할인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여자 라인이 아니라 남자 옷에서 샀어요. 그러니까 남자 사이즈로 S를 샀습니다. 제가 여자 거 큰 거를 살지 이거를 살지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여자 거는 여기 허리에 라인이 살짝 있어요. 근데 제가 <laughs> 그렇게 라인 잡힌 거를 되게 안 좋아해서 그냥 제일 작은 S를 샀습니다. 남자 걸로. 코트 안에 입으면 되게 따뜻할 것 같아요. 만족. 너 박스 싸는 걸 한번. 고맙다고나 하지 마, 나중에요.
알았어.
이렇게 튼튼하게 싸줘서 고맙다. 아빠 짐 싸는 거 좀 도와드리다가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낙지볶음을 먹을 거예요. 쭈꾸미 덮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코다리, 녹두전,
이거를 딱.
후식. 얘가 요거트 맛 빼빼로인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아까 산 이 라이트 자켓을 한번 요 파우치에 넣어보겠습니다. 우와, 쩐다! 대박!
우와, 좋다.
요만해졌어요.
정말 좋다야.
여러분, 저는 아빠가 노트북을 회사에 두고 오셔서 같이 가고 있어요. 좋을까봐 따라 나왔어요. 아, 정말 정말. 노트북을 되찾고 이렇게 대놓고 놓고 왔으면서 찾기는. <laughs> 이제 집에 갑니다. 기름 넣고 갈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일본 여행을 위한 환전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제가 재작년에 유럽 여행 갈 때도 이렇게 했는데 위비톡이라고 있어요. 홍보 아니고 위비톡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신청을 해서 가면은 우대도 받을 수 있고 바로 좀 찾을 수 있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해놓으려고요, 미리. 원래 더 미리 해놔야 됐는데 까먹었어요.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요거 오늘은 이니스프리 오이.
책 붙이고 제가 약속이 좀 있어요, 계속. 그래서 시간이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짐을 조금 싸두려고요. 사실 제가 이미 조금 챙겨놨어요. 그래서 세안도구들이랑 옷들을 좀 챙겨놨고요. 지금 잠옷 바지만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옷은. 아닌가? 어쨌든. 그래서 속옷이랑 이런 것들 챙겼고, 비상약도 가져가야 되는데. 저는 이제 자러 갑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